못 들었겠다. 귀 빠빠라. 웃찾사 데뷔 코너가 <laughs> 거의 한 달 만에 없어졌어요. 그래서 우리들끼리 막 싸우기도 하고 나만 전국적으로 왕따? 웬만한 연예인분들이나 가수분들이 직접 술 먹자고 연락이 올 정도였고, 진짜 그 조그만 매장에 수백 명이 같이 우리 보겠다고 같이 들어오고, 홍윤화가 약간 언젠가는 없어지겠다고 예상한 게 한 10년 전서부터 있었어요, 저는.
10년 전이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웃찾사도 그렇고.
배우를 좋아하는 사람 둘의 배우 인터뷰 baebaeview.
baebaeview 시청자분들에게 카메라 보시고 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꿈과 사랑을 쫓는 개그맨 권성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예, 예, 반갑습니다. 영수랑 형인이가 밤새 뭐 코너를 하나 짠 거예요. 근데 그거는 이제 망하고, 아, 망했다 그러고 있다가 얘가 갑자기 형, 성호 형 좀 도와줘 그래갖고 뭔데? 하고 갔는데 뭐 그때 이제 그런거야 원조격인 게 뭐 하나 나왔어요. 그게 이제 원래는 형인이가 똑같이 병장이고 영수가 이등병, 제가 이제 하사로 이제 시작된 거죠, 코너가. 그리고 그 다음날 뭐 10분 만에 대충 짠 거니까 공연해보고 어? 잘 될 것 같은데? 그 다음날 이제 그럼 내가 캐릭터를 바보를 한번 연구해볼 테니까, 그리고 조그만 사람이 큰 사람을 괴롭히는 게 욕도 안 먹고 재밌다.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정말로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작곡가들이 10분 만에 나온 노래들이 히트치는 것처럼 코미디도 그런 것 같아요. 10분, 밤새 짰던 건 망하고 10분 만에 이렇게 완성을 훅훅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괜찮네? 예, 그러다가 공연해보니까 됐다.
그때 인기가 진짜 어느 정도였어요, 솔직히?
아, 근데 제 입으로 얘기하기는 좀 뭐한데요.
네.
웬만한 연예인분들이나 가수분들이 직접 술 먹자고 연락이 올 정도였고, 그리고 그냥 저만의 이제 추억으로 갖고 있다라 그러면 그때 연예인들 제가 갑자기 잘 된 케이스라 옷 같은 걸 잘 못 입었어요. 지금도 뭐 잘 입는 건 아닌데 옷 같은 걸 못 입어서 그때 동기였던 장경이가 오빠 옷 살 때 같이 가줄게. 그래서 둘이 명동을 나갔는데, 예, 맨 처음에 리바이스를 들어갔는데 거기에 진짜 그 조그만 매장에 수백 명이 같이 우리 보겠다고 같이 들어오고, 명동이 어쨌든 이때가 마비가 된 적이 있어요. 예, 그래서 경찰에 신고해갖고 매니저 불러서 저렇게 <laughs> 수송을 해간 경우가 있어갖고.
웃찾사 전성기 시절이라고 하잖아요, 흔히.
예.
그때는 진짜 많이 뵀었는데 그 이후에는 계속 공개 코미디를 하셨나요, 혹시?
예, 이게 참 안타까운 부분인데요.
네.
지나가면 아, 요즘 뭐해요?
네.
옛날에 진짜 좋아했는데 라고 전 국민이 짠 것 같아. 나 빼고 카톡방 있어요, 전 국민이? 나만 전국적으로 왕따? 카톡방 있는 것 같아. 다 어떻게 짠 듯이 그렇게 물어보는지. 그럼 저도 짠 듯이 저 요즘 웃찾사 하고 있는데요. 요즘에 왜 안 보세요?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웃찾사가 한 없어진 지 지금 한 5년, 4년 이렇게 됐겠죠. 그 전까지 꾸준히 웃찾사는 했었어요, 계속. 근데 웃찾사 시청률이 잘 안 나오고 뭐 SBS에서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시간대를 너무 자주 옮기는 바람에 시청자들도 자꾸 떠나가게 되고, 그리고 좀 이제 좀 되겠다 싶으면 또 시간대 옮기고 이런 식이어서 꾸준히 공개 코미디를 했었어요. 예, 여러분들이 안 봐주셔서 그렇죠. <laughs>
방송 3사에서는 개그 프로를 볼 수가 없잖아요.
예.
그거에 대해서 그래도 어쨌든 희극 배우로 십몇 년을 사셨는데 어떤 견해인지 좀 듣고 싶거든요.
솔직히 얘기하면 한때는 웃찾사가 어쨌든 개콘의 강력한 라이벌이었고 서로 그랬지만 좋은 파트너였죠. 그리고 누가 뭐래도 대명사 아니에요? 너 개콘 찍냐? 개그콘서트 아니야? 뭐 이런 거죠. 대명사. 이런데 없어졌다는 거에 대해서 솔직히 하면 눈물이 날 정도로 안타까웠어요. 근데 이제 세월이 변했다라는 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코미디언으로 산다라는 게 웃기기도 힘든데 거기다가 제약이 자꾸 많아지는 거야. 언젠가는 없어지겠다고 예상한 게 한 10년 전서부터 있었어요, 저는.
10년 전에.
예, 저는 개인적으로 웃찾사도 그렇고 개콘도 그렇고, 왜냐면 제약이 이제 점점 심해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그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 각오를 저는 하고 있었기 때문에 데미지는 없지만 그래도 개콘은 조금 더 버텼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죠. 그래도 그리고 조금 더 좋은 시절을 다시 부흥시켜주면, 개콘 여러분들이 조금 부흥시켜주면 다른 방송국들도 조금 더 생각이 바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던 적은 있었죠. 네.
네, 인기 시절을 같이 보내셨잖아요.
예.
그 중에 지금 가장 친한 연락하시는 분들은 누구누구가 좀 있으세요?
뭐 아무래도 그때 당시에 친했던 동기는 뭐 윤택이 형, 뭐 형이 김영인, 이종규 뭐 이런 애들이랑 친하고요. 영수 뭐 다들 그죠. 이상한 일들에 휘말려서 영수랑 준규가 <laughs> 아무튼 예, 그렇게 친하고 뭐 웬만하면 다 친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후배들과도 제가 조금 좋은 선배 이미지가 좀 있어서 웬만하면 다 친합니다. 저.
후배들 중에 아, 이 친구는 정말 연기 잘한다, 코너 잘 짠다라는 분 한 분만 딱 혹시 꼽아주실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유나, 홍윤화가 약간 천재형 같아요.
네.
연극과를 나오거나 연기를 배운 친구가 아닌데 감도 좋고 발성법도 잘 하고 거기다가 시선 처리에서부터 연기가 완전 배우지 않았는데 천부적으로 얘가 타고난, 그리고 뭐 대충 얘기를 하면 바로 알아듣고 이렇게 표현할 줄 안다라는 거가 이게 좀 천재적인 게 좀 있죠, 유나가. 예, 그리고 잘 짠다는 솔직히 하면 그 남편인 민기가, 예, 그래서 둘이 케미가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민기랑 유나가. 예.
전 개인적으로 후배들 중에서는 가장 제가 이뻐했던 친구들이 아닌가, 얘네들.
약간 닮고 싶다, 너무 잘한다 하는 분. 네.
솔직히 얘기하면 지금은 이제 제가 발끝도 못 다가가지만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저 개인적으로 라이벌로 삼는 사람은 있었어요. 지금 뮤지컬계에서 top3 안에 드시는 정성화 선배님을 저는 학교 들어올 때부터 선배들이 이 새끼 정성화인데 이랬어요. 연기 스타일 좀 비슷하고 뭐 이래갖고, 그래서 저 막 개인적으로는 늘 우러러보면서 그 라이벌로 삼고 계속 이렇게 갔었었죠. 근데 제대하신 다음에 이제 성화 형은 뮤지컬계로 이제 가시고 저는 꾸준히 이제 개그를 했었고 이렇게 된 거죠.
요즘은 진짜 어떻게 지내세요, 배우님? 네.
요새는 여기 이제 파주 쪽으로 이사를 와서요. 이 아프리카 BJ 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BJ 권스타입니다. <laughs>
방송마다 어떤 좀, 저 좀 재밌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일상?
예.
예전에 그 TV에서만 봤던 분인데 어찌됐든 스마트폰으로도 지금 볼 수 있고 되게 전 친근해서 너무 좋았거든요.
예.
주로 어떤 컨텐츠를 하시는지 좀 설명 좀.
처음에 생각은 그냥 시장 같은데 좀 돌아다니면서 제가 그러니까 워낙 좀 서민적인 개그맨이다 보니까 시장 돌아다니면서 이제 여러분들과 뭐 소통 좀 할까 했는데 거의 뭐 술 처먹고 있죠, 뭐. <laughs> 술 먹방 주로 하고 있고요. 요즘에는 야외 방송 많이, 그러니까 더워지니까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시원한 데서 나 고생하는 걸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laughs> 야외 방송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야외 방송. 그래서 파주를 이사 온 김에 파주의 관광지나 뭐 시장이나 뭐 이런 데 위주로 둘러보고 있고, 그 전에 일산에서 살았을 때는 일산에서 주변에 뭐 시장, 뭐 호수공원, 라페스타 이런 데 돌아다녔었고, 주로 야외 방송 위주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 배우님 찾아보면서 유튜브도 이제 하시잖아요.
예.
유튜브도 한 번만 건스타인가요? 그것도 유튜브가?
예, 귀빠빠라 BJ 권스타입니다. 유튜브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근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예, 그냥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너무 창피해, 이런 홍보. <laughs>
우리 저희 baebaeview 시청자분들에게 카메라 보시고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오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다시 인터뷰를 내 인생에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웃찾사가 망하고, 개그맨으로의 삶도 솔직히 서서히 이제 꿈도 저버리는 상태에서 이런 인터뷰를 하게 해주신 baebaeview 분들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개그맨을 웃음을, 그리고 웃음을 줬던 그 순간들을 그냥 좋은 추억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이들 고생하니까 남아있는 개그 프로든 후배들이든 뭐 지금 어떻게 활동하고 있던 이런 사람들도 기억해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프리카 BJ 권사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아, 맞아, 감사합니다.
예.
아, 정말 실례가 안 된다면 진짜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데 간단히 카메라 보시고 한 번만 대사해 주시면 안 돼요, 진짜?
예. 야. <laughs> 예.
예.
아, 원래 진짜로 모르겠어요. 가수분들은 옛날에 자기 히트곡 노래 부르는 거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개그맨들은 옛날 자기 유행어 다시 한번 시키면 되게 창피하거든요.
딱 한 번만 제발.
예, 알겠습니다.
예.
못 들었겠다. 귀 빠빠라. <laughs> 아, 창피해. 창피해.